원펀치 스킨케어 하고 있는
자, 끌어올려.
아,
그거는 내가 사가지고 자기 먼저 일단 올라가면 되잖아.
아, 그치. 일단 원무과로 가야 되거든?
응. 기분이 어떤데?
근데 사실은 뭐 생각만 하면 떨리는데 막 그렇게 떨리진 않거든 지금은.
응. 나는 떨리는데?
맞나? 나는 딱 그 베드에 그 차가운 그 느낌 있어. 오빠는 한 번도 안 누워봤지?
안 누워봤지.
베드에. 그러니까 모르잖아.
응.
그때부터 심장 박동수가 미친 듯이 이제 막. 아, 그냥 내 배 째는 거 생각하면 무섭다, 그 지금.
내가 해본 수술은 포경 수술밖에 없어. 그치?
그거는 수술이 시술이지.
수술이야, 자기야. 포경 수술을 그렇게
시술, 시술.
얕잡아 보지 마.
어?
되는 시간 알고 계실까요?
아,
오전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. 오전에는 11시에서 12시 한 번, 1시간 정도 있고요.
괜찮, 괜찮.
뭐가 괜찮은데?
안심시켜달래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어.
자, 끌어올려. 축 처져 있으면 오히려 안 된다고. <laughs> 출산 10분 전. 출산 10분 전.
아, 꺼라 이제.
올때 한번 확인할게요.
네.
애기 양쪽 귀 모두 다 잘 떨어져 있고 잘 형성되어 있고요. 입천장은 지금 육안상으로는 뚫린 거는 없어 보여요.
네.
우리 애기 손가락 하나, 둘, 셋 펴볼까요? 발가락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항문 형성되어 있는데 기능하는 건 변을 봐야 돼요. 아직 변 안 봐서 요건 신생아실에서 있으면서 확인 가능할 것 같고요.
네. 네.
우리 애기 성별은 아들입니다.
네. 지금 만지면 안 되죠?
네.
아, 네. 아, 네.
돼요. 애기 이름 불러주시고요.
똘똘아.
볼 정도 이렇게 한번 품에 안겨가지고 안 와봐요.
안 오네?
아빠 이름.
똘똘아. 똘똘아.
똘똘이. 아빠 목소리인 거 안 하면 제가 이렇게 안고 있어도 울었거든요. <laughs> 애기 이제 신생아실 갈게요. 보호자.
의사쌤 만났어, 오빠?
응, 만났어.
뭐라셔?
애기도 좋고 그 산모도 좋다고.
어, 잘 됐대.
응, 잘 됐대.
잘 꼬맸대. 진짜 1인실 못 쓰는 거 진짜 변수다. 진짜 이럴 수 있나. 종아리를 주물러봐.
종아리?
타볼게요. 요거는 편하게 있어서 화장실 들어갈 거예요.
오빠가 환자처럼 더 잘 자노. 아니, 바람 쐬는 약하다.
물어봐. 약하게 했어. 제일 약한 거.
뭐래, 뭐래?
아, 25도예요?
네, 25도고 바람 세기를 가장 약한 걸로.
예.
지랄나 보다.
어, 잘생겼어.
아, 진짜 웃긴다.
응. <laughs>
그지? 엄마야.
몸통이 지금 조만한 거 아니야?
눈 뜨라.
오오오오오. 방금 눈 뜰라 했는데?
응. 아씨.
혼자 일어나 보라고 한번 하겠습니다. 노크 노크 노크. 아니야, 일어날 수 있어. 자, 이거 와서 하나만 골라. 하나 골라.
빨간색.
그래.
아이씨.
칙쇼, 씨. 10,000원 획득. 그 색깔 계산해서 넣은 게 아니야.
땡. 아, 10,000원이다. 아! 아! 그거를 포인트로 잡아야 돼. 오늘이.
1일차도 아니야. 지금 하루도 안 됐어.
네. 어, 아, 뭔데? 구라친나? 5만 원짜리 있다고.
아, 잠깐 보인다.
<laughs> 몇 번 시도만에.
총 얼마의 수익이 발생했죠?
까봐야 된다.
아, 너무.
파스타.
예? 나같이 거대한 사람들은.
아, 아픔하고.
에이, 졸려.
지금 방금 밥 먹었나? 저 젖병 비었지, 오빠. 밥 먹은 거 맞지? 그 결승전도 남자 결승전도 1, 2부. 아씨, 내가 숨 못 쉰다 이거.
손님 무릎도 괜찮으세요?
네. 두피에 물을 좀 많이 묻혀주세요. 흥건하게 적셔야 두피를 잘 감아야 기름이 덜 진다고.
다른 미용실 가실래요?
배 아파. 아니, 물을 흥건하게 적시라니까.
흥건해요.
아니야. 그 두피에 물이 안 들어갔어. 내 두피에 물을 좀 두피를 잘 감아야 두피에 물.
아, 여기 샴푸 들어갑니다, 고객님.
근데 이 귀에는 좀 안 들어가게 해줬으면 좋겠어.
고객님?
네.
아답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두피 빡빡 문질러 주세요.
고객님, 고객님, 시술 끝나고 원펀치 스킨케어라고 있는데 받으실래요?
왜요?
무료입니다.
두피를 말려, 오빠, 두피를. 머리 그 끝은 상관없고. 괜찮아, 이제. Thank you, thank you.
생각보다 잘하네.
진짜. 안녕하세요. 저 이거랑 그 아메리카노 아이스 저 그란데로 4잔 테이크아웃 할게요.
4잔.
네. 오케이. 아, 이거.
아유, 감사합니다. 선생님.
아니, 다 정신 없으시죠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우리 사모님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?
네.